안녕하세요. 귀에 때려박는 리포트입니다. 오늘 저희가 아주 깊게 파볼 종목, 바로 한전기술입니다.
네, 한전기술. 최근에 시장 관심이 뜨거웠죠.
그렇죠. 그래서 바로 음, 목표가부터 말씀드릴게요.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십일만 이천 원이요? 어, 꽤 높은데요.
네, 기존 목표가보다 십오 점 오 퍼센트나 올린 거고요. 투자 의견은 매수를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아, 매수 유지의 목표가 상향이라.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뜯어볼 자료는 바로 이 목표가를 제시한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일자 한전기술 기업 분석 리포트입니다. 이걸 보면서 최근 실적부터 앞으로의 전망, 또 왜 목표가를 이렇게 올렸는지 아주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흥미로운 포인트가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요. 저희 귀에 때려박는 리포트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딱 해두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새로운 종목 분석 귀에 쏙쏙 때려박아 드리니까요. 잊지 마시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일단 어, 좀 의아한 부분부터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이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이게 썩 좋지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그 부분을 봤는데 좀 의외였죠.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사십사억 원, 그러니까 적자로 돌아섰고요. 시장 기대치에도 한참 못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네, 컨센서스를 하회했죠.
매출액도 보니까 천이십삼억 원, 이게 작년 같은 기간보다 거의 뭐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수치예요.
십구 점 육 퍼센트 감소했죠.
심지어 벌써 사 분기 연속으로 매출이 줄고 있다고 하네요. 실적은 이런데 목표가는 올렸다. 어, 이게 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리포트에서는 이걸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네, 그게 사실 리포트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이 분기 실적만 딱 놓고 보면 어, 말씀하신 대로 고개를 갸웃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요. 어떤 거죠?
우선 가장 큰 게 회계적인 이슈가 좀 있었어요. 이게 뭐냐면 연구개발 과제 관련해서 수익이 발생했는데 이걸 매출로 잡은 게 아니라 기타 이익으로 반영을 했거든요.
아, 매출이 아니라 기타 이익으로요?
네. 그런데 관련된 비용은 또 매출 원가나 판매 관리비로 그대로 인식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장부상으로는 매출은 줄고 비용은 그대로 나가니까 어, 외형이 감소하고 영업이익이 약화되는 것처럼 보이는 효과가 발생한 거죠.
아하, 그러니까 실제 사업 내용과는 약간 다르게 회계 처리상 그렇게 보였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일종의 착시 효과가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말고도 사업 부문별로 좀 지연된 부분들이 있었어요.
사업 지연도 있었군요.
네, 예를 들어 원자력 부문에서는 월성 삼, 사호기 안전성 평가 용역이라던가 또 루마니아 삼중수소 제거 설비 사업 이쪽 공정 진행이 예상보다 좀 더뎠고요.
음, 그렇군요.
그리고 에너지 신사업 부문도요. 인도네시아에서 하던 그 피엘엔 가스엔진 발전 이피씨 사업 있잖아요. 그게 이제 거의 준공 막바지에 다다르면서 다음 수주까지 약간 공백이 생긴 거죠. 그래서 전년 대비 매출이 한 사십삼 점 팔 퍼센트나 줄었어요.
아, 큰 폭으로 줄었네요.
네.
원자력 설계 쪽도 마찬가지로 새올 삼, 사호기 원자로 개통 설계 같은 기존 수주 잔고 이 물량들의 공정 진행 속도가 좀 감소하면서 매출이 한 구 점 팔 퍼센트 정도 줄었습니다.
결국 정리해보면 회계 처리 방식의 특수성, 그리고 여러 프로젝트들의 진행 속도가 좀 늦춰진 거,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이 분기 실적이 안 좋게 나왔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적자로 전환된 것도 방금 말씀드린 그 회계적 이슈에다가 기술 개발 과제 관련 비용 부담이 좀 더해진 결과로 분석하고 있어요. 다만 기타 수익 쪽은 개선돼서 세전 이익은 또 흑자를 유지하긴 했습니다.
아, 영업이익은 적자지만 세전이익은 흑자다. 이것도 좀 특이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리포트에서는 이런 분기 실적 변동성은 이 회사에 원래 좀 있는 편이고 특히 이번에는 이런 회계상 이슈까지 감안하면 크게 우려할 상황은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 분기 실적은 좀 묻어두고 앞으로를 더 봐야 한다. 이런 뉘앙스네요. 그럼 앞으로 기대할 만한 건 뭐가 있을까요? 주가가 최근에 좀 올랐던 배경도 있을 텐데요.
네, 맞습니다. 주가 상승 배경에는 아무래도 미국 원자력 value chain 안에서 한국 기업들의 역할이 커질 거라는 기대감, 이런 것들이 좀 반영된 측면이 있죠.
아, 미국 시장 기대감이요?
네, 근데 리포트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신중한 입장을 보여요. 가능성이 있는 것과 높은 가능성은 좀 구분해서 봐야 한다, 이런 식으로요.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그럼 리포트가 진짜로 주목하는 핵심적인 기대 요인은 뭔가요?
그건 바로 역시나 체코 원전 수주입니다.
아, 체코. 역시 그 얘기가 나오는군요.
네, 이게 사실 계속 좀 지연되고 있잖아요. 발표 시점이. 그래서 시장에서 우려도 좀 있는데 리포트에서는 이게 결국 언제 되느냐, 이 시점의 문제일 뿐이지 성사 가능성 자체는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능성은 아주 높게 본다.
그렇습니다. 이게 만약 성공하게 되면 지금 약간 우려되는 부분인 수주잔고 감소 문제 있잖아요. 이걸 단번에 극복하고 다시 외형 성장을 이끌어갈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될 거라고 보는 거죠.
네, 그 규모가 상당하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하반기에는 체코 외에도 다른 수주들이 좀 가시화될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결국 이 리포트의 논리는 이 분기 실적은 잠시 잊고 이 체코 원전이라는 한 방을 기다려라 이거네요. 그래서 목표 주가도 십일만 이천 원까지 올린 거고요.
네, 맞습니다. 목표 주가 산정 근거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 예상 주당 순자산 가치, 그러니까 비피에스에다가 피비알 육 점 오 배를 적용해서 계산했어요.
피비알 육 점 오 배요? 와, 상당히 높은데요. 보통 제조업체들 피비알 생각하면.
그렇죠. 현재 회사가 가진 순자산 가치 대비해서 육 점 오 배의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건데 이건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앞으로의 성장성, 특히 말씀드린 체코 원전 수주 같은 이런 대형 이벤트에 거는 기대가 크다는 걸 반영하는 거죠.
네, 기대감이 아주 강력하게 녹아있군요.
네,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 그러니까 주가 수익 비율도 보면 한 삼십구 점 일 배 정도 되거든요. 이것도 역시 낮은 수준은 아니죠.
그렇군요.
그럼 종합적으로 볼 때 이 리포트는 단기적인 실적 부진은 특정 요인들 때문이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앞으로 다가올 체코 원전 수주라는 큰 모멘텀을 보고 투자해야 한다. 이런 관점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정확히 그겁니다. 단기 실적 지표의 등락보다는 지연되고는 있지만 결국 실현될 가능성이 높은 대형 수주, 특히 체코 원전의 현실화 여부와 그 시점이 이 회사의 가치를 평가하고 앞으로의 주가 방향을 결정짓는 핵심 변수가 될 거다. 이게 리포트가 당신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한전기술 분석 리포트를 쭉 살펴보니 이 분기 실적은 분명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체코 원전 수주라는 정말 강력한 기대감이 목표가 상향을 이끌었다는 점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네요.
네, 결국은 그 기대감이 언제 현실화되느냐가 관건이겠죠.
자, 리포트는 목표가로 십일만 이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그렇다면 듣고 계신 당신이 생각하는 한전기술의 목표가는 얼마인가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자유로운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참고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의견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귀에 쏙쏙 박히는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귀에 때려박는 리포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